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또 명심 이다육에 왔어요. 안에 들어가서 예쁜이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명심 이다육 여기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명심 이다육의 대표적인 명품 창입니다. 얘도 얘도 보세요. 예, 예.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뭐가 보이나요? 보여, 보여. 어, 나는 보이는데 뭐가 보이죠? 오, 이렇게 있는 아이들 명품이에요. 명심 이다육에는요, 창이 그냥 이렇게 보여도 다 명품입니다. 쭉 또 보여드릴게요. 어머, 여기 가이아. 가이아가 왜 이렇게 이쁘게 보여요? 그래서 또 제가 카메라 대봅니다. 가이아. 오, 가이아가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살짝 물어봤더니 이 아이가 아가만 삼십만 원이래요. 명심 이다육에는요, 창들이요, 그냥 연희창이 아니라 다 명품입니다. 파랑새 이렇게 색감이 제가 조금 그늘을 비껴놨는데 예쁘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얘는요, 제가 저 안에 목대를 못 보여드리겠는데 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자연 군생이에요. 적심한 아이가 아니고 자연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으로 크는 아이들은 좀 가격대가 조금 나가죠. 자연 군생으로 크는 아이예요. 색감이요, 아우, 정말 정말 이뻐요. 이렇게 아주 젤리빛이 나면서 아주 이쁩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가 지금 삼두로 있는 아이는 아가가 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아가가 이만 오천 원, 분이 만 원 해서 이 아이들은 다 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얘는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하나 있죠? 삼두인 아이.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얘는 외두입니다. 외두인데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요 화분에다가 외두 파랑새가 칠천 원이고요. 묵은둥입니다. 파란새가 칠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요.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어요. 얘도 만 이천 원입니다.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여기 제가 또 하나 들어봤어요. 얘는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수가 오 두나 되네. 이 아이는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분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분이. 요 분이 좀 비싼 분이라고 하시네요. 분이 이만, 뭐 육천 원인데 천 원 깎아놨네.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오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 파랑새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다른 아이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아이. 어, 얘도 이쁘죠? 어머, 파랑새가 이래서 파랑새들을 기르나 봐요. 색감이 요렇게 나와서. 얘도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군생. 군생인데 요렇게 가격이 요렇게 나가요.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 분이 이만 원이고 해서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아이고 이름표 떨어져요. 그냥 떨어지라 그러고. 분이 이쁘죠? 예, 요렇게 이쁜 분에 심어진 아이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탁자에 올려놔도 이쁘고 아들, 아기들 방에, 공부방에 놔도 이쁠 것 같고 아주 이쁘네요. 파랑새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아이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두수가 이렇게 사두입니다. 군생이에요. 군생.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사두인 아이 요런 분에 심어졌는데 오만 오천 원에 판매됩니다. 분이 이만 오천 원이고 아가가 삼만 원이에요. 분, 요런 분이 다 지금 저기 이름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여기 꽃 뭐라고 저 호가 찍혀 있는데 제가 잘 못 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자연군생 지금 파랑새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파랑새요. 제가 이렇게 묵은 아이 보여드렸죠. 색감을 좀 비교해 드리려고. 지금 얘는, 얘는 나이, 나이를 얼마 안 먹었고요. 요 아이들 지금 요, 여기, 여기. 요렇게 다 보여드렸죠? 얘네들은 오 년 기른 아이들이에요. 오 년 묵은 아이들이에요. 뭐 그렇게 세월을 흐르니까 파랑새가 요렇게 이뻐지네요. 아, 제가 지금 그냥 보기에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파랑새 칭찬하네요. 우리 여기 아우렌신스, 아이 신스가 아니라 아우렌시스. 아우렌시스도 보여드릴게요. 둘, 넷, 여섯, 육두네요. 육두인 아이 아가가 만 원이고요. 요렇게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분이 얼만가 좀 볼까요? 칠천 원이네요. 분이 칠천 원이고 아가가 만 원이고 해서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우렌시스 요렇게 보여드리고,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아이 찜하시면 됩니다. 아우렌시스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요렇게 분이 색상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를 지금 보여드렸어요.
집시도 보여드릴게요. 집시도 분이 그런 분에다 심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쁘죠? 집시가 만 오천 원이고요. 분이 칠천 원이고 해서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쁘죠? 여기 요 분에 심어진 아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요 아이도 이만 이천 원입니다. 집시요. 아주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아이들 요렇게 입장이 요렇게 저 자, 작아졌죠? 묵은둥이 아이 지금 집시 요 아이를 지금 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네요. 여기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어이구, 먼저 찜하시는 분이 요런 아이 데려가십니다. 아유, 꽃같이 이뻐. 요렇게 이쁘게 심어 놓으셨어. 요 아이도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집시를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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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네요. 요렇게 나란히 요렇게. 아우, 지금 요 분에 심어진 아이도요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집시가 저 뭐야 어린아이들이 아니고 다 나이 먹은 아이들입니다. 묵은둥이에요. 어우, 얘 너무 이쁘다. 어우, 얘도 이쁘고 다 이쁘네요. 다 이뻐. 아주 색감이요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저, 저기 화면에 이쁘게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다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옆에 라자아가도 소개해드릴게요. 라자아가. 라자아가도 이렇게 이쁘죠? 이 아이는 아가가 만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여기 또 하나의 보여드릴게요. 여기 라자아가. 이 아이는 엄마가 이렇게 큰 두스인데 여기 여기 자가 아가를 품고 있네요. 요, 요런 아가들 보면 또 요렇게 또 수형이 이쁘죠. 얘도 아가가 만 원이고요. 얘는 분이, 분이 팔천 원이네요. 분도 이렇게 이쁜 분에다 심어 놓으셨네. 어떻게 잘 선택을 하셨나 몰라. 요렇게 해서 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곳 명심 이다육은요, 택배가 되세요. 택배가 되니까는 찜 하셔가지고 전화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
여기 이 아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사도로 이렇게 있는 아이 라자아가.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분이 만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가를 또 소개해 드립니다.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얘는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있으면서 엄마야 얘는 아가를 많이 품었어. 여기도 있어요. 뒤에. 여기도 아가 셋을 이렇게 품고 있네요. 요렇게. 아이고 수형이 너무 이뻐요. 요렇게 있는 아이. 얘는 아가가 이만 오천 원이고 분이 이만 원이고 해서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송록철화 보고 계세요. 송록철화. 이렇게 철화죠? 철화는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철화입니다. 송록철화. 이 아이 이름표 좀 보여드릴게요. 아가가 삼만 원이고요. 분이 만 오천 원인데요. 요 분이 도엔도 분이래요. 도엔도 분. 이렇게 분이 또 특이하죠? 이렇게 만들려면은 조금 수공이 많이 가겠어요. 도엔도 분이라는 아이인데 분이 만 오천 원이고 아가가 삼만 원이고 해서 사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분이 또 멋지네요. 어. 송록철화를 보여드렸어요. 양진을 소개해드립니다. 양진이요. 요 양진이요. 아주 아주 무등, 묵은 아이를 봤는데 얘가 빨가면서 그렇게 묵으니까 군생으로 묵었는데 그렇게 이쁜 거예요. 근데 요런 아이도 그렇게 자라면 지금 엄청 이쁘겠어요. 여기 분이 만 육천 원이고 아가가 만 이천 원인데요. 여기 명심 이다육 사장님은 어디서 이렇게 달군 아이들을 이렇게 잘 데려오시나 모르겠네. 이렇게 많이 품고 계십니다. 여기 많이 만 육천 원 분에다가 수제분입니다. 만 육천 원 분에다가 만 이천 원 하는 아가를 이렇게 심어 놓으셔가지고 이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제가 좀 그늘 좀 비켜볼게요. 양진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이쁘네요. 아주 규칙적으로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데요. 너무 이쁘네. 얘 묵으면은 엄청 이쁘겠어요. 얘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이게 수제분입니다. 만 육천 원, 아가는 만 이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이에요. 여기 또 보여드릴게요. 양진. 지금 요렇게 있는 아이들이죠? 제가 그냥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양진 얘는 아가가 만 오천 원, 여기 요렇게 만 오천 원, 분이 칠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묵은둥이 군생입니다. 묵은둥이 군생이에요.
요렇게 아가가 자연군생입니다. 목대가 보이시나 모르겠네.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인 아이들이 조금 더 튼튼하죠? 자연군생으로 나온 아이 양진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미니마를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꿀벅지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렇게 꿀벅지입니다. 미니마 이렇게 사도로 있죠? 어머, 꿀벅지인 요거 미니마 군생입니다. 미니마 아가가 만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만 오천 원입니다. 묵은둥이 이렇게 목대를 보세요. 이렇게 굵습니다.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요. 똑같은 만 오천 원 아이 여기 또 있어요. 두 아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사두인데 요런 아이도 만 오천 원입니다. 목대 보이죠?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예요. 여기 옆에 아이도, 여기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얘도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꿀벅지를 보여드립니다. 만 오천 원 하는 아이예요. 여기 이 아이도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만 팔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엄마가 이렇게 크게 있으면서 아가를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수영을 예쁘게 이렇게 품고 있네요. 미니마 만 팔천 원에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를 소개해드립니다. 분이 삼천 원이고 아가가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수영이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아가 이렇게 품고 있는 아이가 만 팔천 원짜리 소개해드렸고요. 여기 옆에 이렇게 사각분에 심어진 아이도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미니마 이렇게 있죠? 얘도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묵은둥이 아이. 아가가 삼만 원이고요. 분이 칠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삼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아이 얘도 삼만 칠천 원인데요. 얘도 엄청 묵은 아이입니다. 근데 얘가 더 좋네. 그래서 더 좋은 아이라서 그냥 넘어가려다가 제가 들어봅니다. 이렇게 묵은 아이입니다. 삼만 칠천 원입니다. 제가 좀 전에 찍은 아이 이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조금 나이를 덜 먹었죠? 얘는 아가가 만 원이고 얘는 아가가 삼만 원인데요. 요렇게 지금 틀려요. 여기 입장도 틀리고 색감도 틀리죠? 입장도 얘가 더 아주 따글따글해졌습니다. 요렇게 아가가 삼만 원이고 분이 칠천 원인 아이 이렇게 해서 삼만 칠천 원입니다. 먼저 찜하신 분이 똑같은 가격인데 얘 데려가요. 여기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잎장이 아주 이렇게 아주 이쁘게 붙어있죠? 따글따글. 이렇게 묵은 아이요. 군생이에요. 군생인 아이. 미니마 아가는 삼만 원이고요. 얘가 지금 분이 비싼 분이에요. 분이 태경분. 여기 분이 이만 육천 원짜리 분인데 분이 진짜 멋있어 보이죠? 이렇게 분이 이만 육천 원 한 아이고 해서 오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얘는 홍영이래요. 홍영. 홍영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홍영을 지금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아가가 그냥 밥이 많네요. 제가 그늘 지면은 영상이 조금 안 이쁘게 나올 것 같으네. 이렇게 해서 홍영이 만, 요런 아이 한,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만 오천 원. 지금 요렇게 세 아이가 있어요. 세 아이 요렇게 있는데 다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예요. 제가 요런 아이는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두 아이 있어요. 두 아이. 여기 요렇게 얘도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쁘죠? 분도 이쁘고 분이 삼천 원이면 요런 아이 저렴하네요. 요렇게 해서 만 원입니다. 제가요 여기 러블리 로즈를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 아가는 만 이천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이렇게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지금 소개해드려요. 여기 요런 분에 심어진 아이도 있어요. 이쁘죠? 분도 이뻐요. 러블리 로즈 이렇게 사두인 아이, 아가가 만 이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나이 좀 먹은 아이예요. 러블리 로즈 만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또 이렇게 이 아이도 소개해드릴게요. 아가가 만 이천 원이고 분이 사천 원이고 해서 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네요. 러블리 로즈 얘도 이쁘죠? 이렇게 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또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명심 이다육은요, 흙도 명품 흙, 좋은 흙을 쓰세요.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합식해 놓으셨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하나에 삼천 원씩이네요. 두수가. 일곱 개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 러블리 로즈는 이만 천 원이고요. 분이 만 오천 원이에요. 분이 좀 커요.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 삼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러블리 로즈가 요즘 아주 인기가 많죠. 이 아이는 물까지 들었어요. 요렇게 물 들어서 있는 아이 러블리 로즈 일곱 아이를 합식한 아이입니다. 삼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맥켄토시도 소개해드릴게요. 맥켄토시. 저는 그냥 볼 때 이 무슨 저기 미인 누구야? 그 미인으로 보-, 보였습니다. 만 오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요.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맥켄토시. 이렇게 미인계 아이들 뽀얀 분이 이제 나오죠. 물들면서. 맥켄토시 이렇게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분도 멋지네요. 이렇게 맥켄토시는 만 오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이만 원입니다. 아메치스 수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수형이 있고 아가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 아가도 이렇게 있죠. 아메치스는 만 원이고요. 여기 분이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메치스 지금 만 오천 원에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마커스가 추위에 제 집을 못 가고 이렇게 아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커스 아가는 이만 원이고요. 분이 칠천 원이고 해서 이만 칠천 원이에요. 마커스, 이렇게 마커스를 이만 칠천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이 아이도 마커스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안 들을게요. 좀 전에 들은 아이하고 분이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만 칠천 원에 이 아이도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이만 칠천 원이에요. 패러독스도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둘, 넷, 여섯 가운데 아가가 이렇게 있어요. 아가까지 육두입니다. 패러독스 여기 아가는 만 원이고요. 분이 삼천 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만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패러독스 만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 더 이뻐졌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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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여기 아가 아가 아가. 요렇게. 아우, 요 아가 나와서 이제 수형 잡으면 더 이쁘겠어요. 아이시 그린 아이시그린은 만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또 요 아그네스 로즈예요. 물도 이렇게 이쁘게 물 들어가네요. 여기 아가 요렇게, 아우 나는 요런 아가가 이렇게 이뻐요. 아그네스 로즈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아가 여기 아가 아그네스 로즈는 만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됩니다. 명심 이다육은 이렇게 분채도 택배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는 마음에 드는 아이, 예쁜 아이 있으면은 찜하세요. 아우, 블루엘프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잎장도 이렇게 잘죠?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여기요. 군생이고 묵은둥이 블루엘프가 만 오천 원이고 여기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블루엘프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습니다. 완전 묵은둥이 블루엘프예요. 묵으니까 이렇게 이쁘게 색감이 나오는 거예요. 어린 아기는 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이쁘죠? 조금 어린 아기들은 이렇게 물이 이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수연도 보여드려요. 수연이 여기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만 원이고 해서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군생입니다. 수연도 군생 요렇게 명심 이다육 사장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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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글따글한 군생 아이들을 이렇게 많이 품고 계세요. 수연 여기 옆에 아이도 요렇게 있어요. 이 아이도 분은 요렇게 달라, 달라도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어우, 이게 가격대 하는 제스타입니다. 제스타를 요렇게 심어놨어요. 예쁘죠? 여기 제스타는 두수가 이렇게 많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뭐 열한 두수입니다. 열두 두수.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열두 두수. 요렇게 해서 제스타는 오만 원이고요. 분이 요렇게 있죠? 분이 만 오천 원짜리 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이네요. 제스타 여기 얼굴 하나만 해도 얘가 가격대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열두 두수인데 오만 원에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이고, 아주 그냥 따글따글 이렇게 달궈진 아이 라울 보여드릴게요. 라울. 아주 입장 좀 보십시오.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라울 아가, 여기 라울은 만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래요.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디다 올려놓으면은 너무 이쁘죠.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 온슬로우는 커가지고 제가 안 들을게요. 분도 크고 무거워요. 온슬로우, 온슬로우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하는 아이고요. 분은 만 원이고 해서 이만 오천 원이네요. 분이 커요. 분이 아주 큰 아이. 여기다 온슬로도, 온슬로우도 큰 아이를 이렇게 쌍두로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 온슬로우는 만 오천 원, 분은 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렇게 온슬로우, 이렇게 온슬로우 쌍두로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온슬로우도 무거워갖고 이렇게 색감이 이쁘네. 온슬로우가 요 아이가 오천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해서 만 원이에요. 무거, 멀로가 묵은둥이 돼가지고 요렇게 오렌지 멀로 요렇게 이쁩니다. 완전 오렌지 색깔 나왔죠? 오렌지 멀로, 멀로입니다. 멀로가 오천 원이고요. 여기 분도 이쁘죠? 여기 요렇게 청색깔 분이 어느 아이를 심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분도 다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쁘네. 이렇게 이쁩니다. 멀로가 오천 원이고 분이 만 원이에요. 아메치스, 이 아이는 아메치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고, 얼마나 묵었는지 아주 잎장이 아주 달궈져 가지고 포도같이 그렇게, 그렇게 달려 있어요. 아메치스. 목대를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죠? 아메치스 얘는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메치스를 지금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요런 아이도 기르면 재밌죠. 여기 잎장이 하나 떨어졌는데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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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 요런 아이 요렇게 기-, 요렇게 나와서 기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얘는 여기 또 하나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아이 아메치스. 얘는 수형이 이쁘네. 또 쭉 올라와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아가를 품었습니다. 아메치스는 만 원이고요. 여기 분도 또 이렇게 멋지네요. 분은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메치스 심어져 있는 요 분하고 여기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이렇게 삼형제 좀 보세요. 나란히 너무 이쁘죠? 근데 여기 아가를 또 이렇게 품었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그냥 에스피라고 그럴게요. 에스피, 에스피. 여기 다육이는 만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이쁘죠? 수형이 이쁘죠? 삼형제 나란히 있고 또 동생을 요렇게 둘 요렇게 데리고, 오, 엄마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있네요.
명심 이다육에 와서 이렇게 예쁜 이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아유, 명심 이다육에 오면 이렇게 명품이 아주 욕심납니다. 명품 잘하는 것 좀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상을 이만큼만 올릴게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 이게 뭐야, 적심해가지고 자구가 따글따글따글 아주 꽃다발같이 나왔어요. 제, 제가 또 인사하다 말고 제가 이뻐가지고 또 이렇게 카메라 대봤습니다. 감사합니다.